안녕하세요, 꽃대감입니다. 이 시간에는 핑크색의 자잘한 꽃들이 뭉쳐서 하나의 꽃뭉치처럼 예쁘게 피어 눈길을 끄는 꽃, 끈끈이 대나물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끈끈이대나물은 석죽과의 한해살이 또는 두해살이 풀입니다. 원산지는 유럽인데 관상용으로 도입된 귀화식물로서 화단이나 화분에 관상용으로 심어 키우지만 길가 경작지 주변이나 숲 가장자리에 퍼져서 산기슭, 풀밭이나 강가, 바닷가 등 전국 각지에 분포하고 있는 야생화입니다. 약용으로 사용하기도 한답니다. 줄기 윗부분의 마디 밑에 갈색의 띠처럼 보이는 곳이 있는데 끈끈한 점액이 분비되는 곳입니다. 손으로 잡아보면 끈적끈적하고 가끔 개미 등의 벌레들이 붙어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보실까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만지면 끈적끈적합니다. 벌레가 붙어있는 것도 보이죠? 줄기 마디 밑부분마다 끈적이는 부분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래서 벌레를 잡는 대나물이라는 뜻으로 끈끈이 대나물이라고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줄기 전체에 분처럼 흰빛이 돌고 줄기는 곧게 서며 가지를 치고 높이는 오십 센티미터 정도 자랍니다. 꽃은 유월에서 팔월에 다섯 장의 꽃잎으로 붉은색으로 핍니다. 드물게 흰색으로 피는 것도 있다고 하는데 보지 못했습니다. 취산꽃차례를 이루며 줄기 끝부분에서 갈라진 가지 끝에 빽빽하게 모여서 달립니다. 번식은 씨앗으로 합니다. 열매는 익으면 터져버리는 삭과로 칠월에서 구월에 익는데 익으면 여러 개의 씨방이 열매 껍질이 말라 쪼개지면서 씨를 퍼뜨립니다. 끈끈이 대나물의 꽃말은 청춘의 사랑, 함정 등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끈끈이 대나물은 내한성이 강해서 노지 활동도 잘 되고 번식도 아주 잘 되어서 씨앗이 주변에 흩어져 자연 발아하여 군락을 형성하며 자랍니다. 지난 겨울 노지에서 활동하면서 발에 밟히고 치이기도 하던 것을 화분에 옮겨 놓았더니 한 포기지만 포기가 커서 꽃망울이 많이 달렸습니다.
이제 윗부분에 피기 시작하네요. 며칠 지나면 아주 풍성하게 필 것 같습니다. 꽃 색깔이 곱고 화사해서 하나하나의 꽃도 앙정스럽게 예쁜데 자잘하고 예쁜 꽃들이 뭉쳐서 피기 때문에 쉽게 눈길을 끈답니다. 그야말로 작지만 귀여운 꽃이죠. 꼭 꽃잔디 꽃이 공중에 떠서 핀 것 같습니다. 끈끈이 대나물의 특징은 원래 그런 것인지 아니면 기후변화에 의한 것인지는 몰라도 일찍 피어서 일찍 씨앗을 터뜨린 것은 다시 발아해서 또 꽃을 피우고 가을에 결실을 하고 씨앗을 터뜨려 발아해서 개울을 나는 것을 해마다 관찰했습니다. 한 해에 이모작인 셈이죠. 한쪽은 피고 또 한쪽은 싹을 틔우고 그럽니다. 끈끈이 대나물은 이름처럼 어린 잎은 나물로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뿌리는 가래를 제거하는 거담제로 쓰여왔다고 합니다. 한방에서는 은자호라는 약재명으로 약용으로 사용한답니다. 특히 끈끈이 대나물의 항염 효능을 분석한 결과 아주 우수한 항염증 성분을 발견했다고 합니다. 부작용을 가지고 있는 기존 항염제를 대체할 수 있는 천연식물성 약재로 활용이 가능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항염증제를 필요로 하는 비염, 기관지염, 간염, 천식, 궤양성 대장염, 류마티스 관절염 등의 예방 및 치료를 위한 기능성 약 소재로도 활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잘한 분홍 색깔의 꽃들이 줄기 끝에 모여 피어서 사람들의 눈길을 끄는 꽃, 끈끈이 대나물에 대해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직전에 방송한 백정화 나눔 안내를 합니다. 삽목한 것이 필요하신 분은 연락주세요. 한 포트를 배송하기는 배송료가 아까우니까 한 분당 두 포기씩 선착순 여덟 분에게 착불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댓글로 남기셔도 되고 백정화 영상에 나눔 안내 댓글을 올려놨으니 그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